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십 건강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오십 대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뇌 자극 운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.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함께 따라 해보세요. 첫 번째 운동, 양손 교차 터치. 첫 번째 운동은 양손 교차 터치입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오른손 손끝으로 왼쪽 무릎이나 발목을 터치하고 왼손 손끝으로 오른쪽 무릎이나 발목을 터치합니다. 좌우 뇌를 동시에 자극해 뇌 연결을 강화하는 운동이에요. 일 분 동안 천천히 반복해보세요. 이 세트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 운동, 숫자 글자 기억하기 걷기. 두 번째는 숫자 글자 기억하기 걷기입니다. 집 안이나 마당에서 걷기 시작하면서 큰 소리로 숫자나 단어를 말해보세요. 말한 것을 기억했다가 반복합니다. 걷기와 기억력 훈련을 동시에 함으로 전두엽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. 오 분 정도 하시면 좋아요. 세 번째 운동, 손가락 독립운동. 세 번째는 손가락 독립운동입니다. 양손 손가락을 하나씩 차례대로 구부렸다 폈다 하거나 피아노 치듯 움직여보세요. 손과 뇌 연결을 강화하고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됩니다. 십이 분, 하루 삼 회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. 네 번째 운동, 스텝 변화 걷기. 네 번째는 스텝 변화 걷기입니다. 걸을 때 걸음수를 바꾸거나 발끝 뒤꿈치 걷기, 옆으로 걷기 등 다양한 스텝을 시도해보세요. 균형 감각과 뇌의 운동 조절 영역을 자극합니다. 십오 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해주세요. 다섯 번째 운동, 손바닥 마사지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손바닥 마사지입니다. 손바닥, 손가락, 손목을 마사지하거나 주무르기만 해도 좋아요. 말초신경을 자극해 뇌 활성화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뇌자극 운동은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꾸준히 하시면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오늘 해보신 운동 후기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